안녕하십니까. 네, 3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불행하게도 제가 또 배탈이 나서 상태가 안 좋습니다. <laughs> 일단은 죽, 여긴 또 죽들을 많이 먹으니까 아침에 죽 좀 먹고 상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밤새 그냥 배가 아파가지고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아, 나이를 속일 수는 없나 봅니다. 죽을 좀 먹고 정신을 차리고 또 숙소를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조기 축구도 하시네요. 근데 이런 땅에서 축구를 할 수가 있나? 이런 거는 농구 코트나 풋살? 건지. 어.
首次參選內近
응까이, 응까이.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이거. 파파고의 도움을.
令到美國偏離正軌嘅篇章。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응까이, 응까이. 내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닌데. 돼지고기 미트볼 죽하고 요거는 새우 순대. 제가 생각한 비주얼은 이게 아닌데.
衛星連接幾個核設施嘅快核查速度。
여기가 어제보다 조금 더 싱겁네요.
格羅西亦都同自己訪問 伊朗2日，初詢伊朗核主席伊斯拉米一齊出席 記者會嘅時候話，烏克蘭話東部當地正係同俄軍爆發內戰。
부담 없어. 향도 좀 덜하고 향신료 향도 괜찮습니다. 워낙 뜨겁잖아요. 죽이 잘 식지도 않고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는 것 같아요.
德 國傳媒披露。
새우순대. 새우순대는 속이 비어있네요. 속이 비어있고 그냥 건새우 같은 걸로 이제 겉에 묻혀놓은, 그리고 간장에 한번 담근 그런 요리입니다. 그냥 무난합니다. 무난해. 비린 거 싫어하는 분들은 입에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示威者已經連續9個禮拜上街，除咗特拉維夫之外衝突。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지방이랑 같이 그렇게 잘 저기 한 것 같은데요. 식감이 돼지고기 식감이 아니고 약간 어묵 같은 식감 느낌.
嘅改革，
우리나라 분들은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분명히 한산했는데 어느새 사람이 꽉 찼습니다. 제가 한국에서도 어떤 식당을 가잖아요. 손님이 없다가도 갑자기 손님이 막 바글바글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통하네요. International 호객 vibe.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르기 어려울 때는 많이 나간 거 사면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건 밀크티네. 밀크티 말고 요걸로 하겠습니다. 가야 돼.
Visa.
마스터.
拜拜。
잠깐.
Thank you. I'm go to here. To Gawan.
啊，土瓜灣
Yeah, I'm going to Mahjong Hostel.
啊，
Can you go there?
土瓜灣馬頭涌。
아니, 우버가 이게 갑자기 한국에서 인증을 다 해놨는데 이 콜을 부르니까 또 인증을 하라고 뜨더라고요. 문자로 보내준다고. 근데 제가 지금 문자나 전화가 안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 그냥 보이는 대로 택시 한번 타봤습니다. 뭐 타봐야죠. 네. 택시 겉에선 되게 이쁘게 보였는데 안에는 약간 고전적인 느낌이네요. 그래도 택시 문은 자동으로 열리네. 에어컨도 빵빵하고 아주 좋습니다. 바이바이. <clears throat> 조금 지나쳤는데 네, 가보겠습니다. Hi. 자, 제 호텔에 가서 짐 좀 놔두고 배도 좀 고파가지고 저희 뭐 먹을 거 있으면 좀 먹고. 케밥집. 여기서 케밥을 만나네요. 인디아, 파키스탄. 와, 여기 굉장히 international한 음식점이네. 마종. 오, 분위기 좋네. Hello.
Check in.
Yeah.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Yes. Here. 오, 엄청 좋다.
Please hold
No set. 아, 또 안 되네, 카드가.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쿵파오 치킨. 이거 맛있겠다. 88분. Hello. 오. 경치가 좋군요. 약간 localic한 식당. 쿵파오 치킨 one. One. Rice. One. 여기 조금 비싼 것 같아, 비싼. 쿵파오 치킨 뭐지 근데? 찾아봐야겠다. 매운 음식이라는데? Thank you, thank you. 와, 진짜 맵게 생겼다 이거. 치킨. 굉장히 빈티지하네요 이거. 오, 생각보다 많이 안 매운데 이거? 땅콩도 있고 그냥 달달해요. 간장 베이스 같지도 않고 약간 굴소스, 땅콩.
아, 고추가 매워. 고추가. 밥이 10달러. 어디 가나 1,000원 10달러는 국룰인가 봐요. 쿵파오 치킨이 88달러. 편식하는 잼민이 같이 먹긴 했지만 저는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가린 겁니다. 오호호호호. 맞네요, 맞네요. 망치 같은 걸로 이제 깨부신 오이예요, 오이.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게 이런 식으로 생겼죠. 망치로 다 때려 부셔서 그런 거예요. 뭐지 이게? 간이 안 돼. 제가 원래 그냥 오이도 좋아해서 맛은 있는데 서울에서 먹은 것보다는 조금 옅은 느낌? 맛이? 그냥 맛은 있네요. 제가 오이를 좋아하니까. 밑에 있는 애들은 국물에 너무 절여져가지고 많이 알싸합니다. 저 이제 못 먹을 것 같아요. 클리어! 제가 묵는 숙소 컨디션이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죠. 여기는 뭐 중국 친구들 묵는 데 같은데, 여기서 완전 생활하는 생활. 그래도 10개. 10개입니다. 10개 방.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샤워실 4개나 있어요. 아, 진짜 여기가 진짜 게스트하우스다운 게스트하우스네요. 도심에서 조금 벗어나니까 다른 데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룸 컨디션도 좋고 깨끗하고 사람도 적당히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쉬었습니다. 저녁도 먹을 겸 쇼핑몰 같은 데도 한번 가볼 겸 길을 한번 찾아서 나가보겠습니다. 아무런 계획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죠. 자, 가봅시다. 이 제 인상 깊은 게 하나 있는데, 홍콩에는 맥도날드가 진짜 많아요. 맥도날드가 진짜 사방에 다 맥도날드, 맥카페 이런 거 투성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홍콩이 생각보다 그 소득 수준이 좋아서 평균 연에 8천만 원 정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들 수준을 보면은 보세요. 테슬라도 심심치 않게 많이 보이고요. 아무래도 금융의 허브다 보니까 그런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제가 가끔 어디 갈지 모를 때 이 구글 맵에서 붐비는 구역으로 가거든요. 종종 튀르키예 때도 그랬고 또 속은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 저쪽에 쇼핑몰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서 좀 보고, 근데 확실히 local 쪽 느낌은 다르네요. 좀 한산한 것 같고, 예, 나쁘지 않습니다, 분위기는. 아, 카페 같은 데 한번 좀 가고 싶은데 정통 밀크티 같은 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가보겠습니다. 저쪽 쇼핑몰 쪽 한번 가볼게요. 뭐 있는지 한번 봐야지. 커피숍이나 이런 데 있으면 가서 뭐 파는지도 좀 구경하고. 앤트맨. 아, 주인공 여자 꼬마애가 바뀌었어요? 원래 딸내미가 귀엽고 이뻤는데. 아, 여기 좀 시원하네. 오, 깔끔한 느낌의 쇼핑몰. 여기서 저녁을 해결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버블티 이런 거 먹어보고 싶은데. Hello. Hi, I'm looking for a milk tea cafe. Do you know where the milk tea cafe? Is it in here?
Only Starbucks.
Only Starbucks? Only one cafe, Starbucks? Okay, thank you. Huh?
No, no.
아, 맥도날드.
No cafe only.
Only two. Okay, thank you. 없대. 말도 안 돼. 밀크티의 나라가 아니었던가? 여기 아니고 대만인가? 그러면 아쉬운 대로 스타벅스. 커피 좋아하진 않은데 카페인은 종종 필요한 것 같아요. 42달러. 와, 7,000원. 7,000원이네. 7,000원. 확실히 이게 어디 가나 물가는 다 반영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나라의 그런 인건비 이런 것들이 다 반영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싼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봐, 이거 봐. 오토매틱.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하네요. Hello. I will have five. Five. Yeah. 여기 버블티도 파네. 아. 봐봐요. 또 사람들 몰렸죠? 이렇게 뒤에. 이랬다니까. 이거 이제 받았습니다. 근처에서 좀 공원이 있어갖고 먹으려고 그랬던데 자리가 없네. 앉아서 먹어야지. 이게 그 필리핀 가사노동자들 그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나와서 쉰대요. 주말에 있을 데가 없어서. 그래서 다 이렇게 자리 차지하고 있어갖고 자리가 없네. 나도 돗자리를 사야 되나. 씨. 오, 람보르기니.
그냥 길빵이야, 길빵. 무슨 맛일까? 봐봐. 맛있게 생겼어. 맛있다. 자전거는 안 되고 조깅만 되는. 신기하네. 저쪽은 이제 자전거만 되는데 되게 독특한 맛이네요, 이거. 이게 뭐지 근데? 엄청 진한 과일향 같은 게 나는데? 계란이랑 많이 안 어울리네요, 이거. 와, 이건 무조건 쪄야 돼? 조깅이라서? 뛸 징이잖아요. 이것도 제 입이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은 음식이 안 맞네요, 홍콩은 저한테. 약간 어두워지니까 분위기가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나오기 시작했어. 아씨, 모기. 열방 물렸네, 열방. 아, 이렇게 가다 놓고, 모기 가다 놓고 당했습니다. 하, 진짜. 또 있나? 약간 홍콩은 뭐랄까 이런 대도시가 저한테 안 맞나 봐요. 그렇게 딱히 막 큰 재미를 얻거나 그러진 못했어요. 새로운 경험을 하긴 했지만 재미를 많이 못 느꼈습니다. 아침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학생들 진짜 많네. 일단 맥도날드 같은 데서 음식을 좀 먹고. Hi. Hi. <laughs> 카메라만 키면 애들이 소심해져. 좀 내 감성 아닌데.
好簡單，我唔好回嘅啫。
맥모닝인데? 아, 패티도 향신료가 어마어마하네. 어제 먹었던 호스텔로 다시 왔습니다. 제가 시계를 두고 와가지고 시계 찾았습니다. 표정이 많이 안 좋네요. 사장님께서 일찍 나오려고 저 때문에. 아, 이제 빨리 집에 갑시다. 빨리 부지런히. 예. 아, 탑승권 발권 받으려고 했더니 PCR 테스트 하라네요. 그래서 여기 6층에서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가서 PAT 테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깜짝 놀랐네요. 아씨, 다시 돌아가야 되나. 씨.
Do you have appointment?
Have you booked already?
Yeah.
One, do you have this QR code?
No, no, no. I have no.
No? So for the red test is 399 Hong Kong dollar and 30 minutes you will have the report.
30 minutes?
Yes.
Where? Where?
Do you have one of these card?
Yeah.
You scan this QR code first.
Yeah.
Oh no, that's this one.
RAT?
Yes.
PAT?
No, RAT should be.
Download 어플?
Website. Not
웹사이트? 아따, 이거 복잡하네. 아, 코리아. 아, 너무 비싼데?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늦게 왔으면. Test result already?
30 minutes.
30 minutes? 아,
Okay, one by one.
I waiting there?
Wait for a few minutes, and then you can go to counter.
아, counter. No, no paper.
No paper, only electronic.
아, 오케이.
Is your name?
Yeah.
Alright, just your nose a little bit, alright?
Yeah.
Just look. Okay.
원래 푹 쑤셔야 되는데 그냥 대충 대충 넣고 돌려버리네. 설마 양성 나오진 않겠죠? 설마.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검사는 끝났고요. 다행히 음성입니다. 400 홍콩 달러나 받아먹네. 아, 이거 돈 아까워라. 다행히 카드 결제가 돼서 다행입니다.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자가검사 키트를 가져가시거나 그것도 방법인 것 같은데요. 저는 천천히 밥을 좀 먹으면서 한 30분 정도 있어야 결과가 전달이 된다니까 밥 좀 먹고 남은 홍콩 달러 환전 좀 하고 유로로 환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3일 뒤에 또 그리스로 출국을 하기 때문에 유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